양띵 언니랑 최근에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뭔지 알아요? 저는 옛날에 그러니까 양띵 언니 성격을 제가 닮아가요. 점점. <laughs> 옛, 옛날 양띵 언니가 스물일곱 살 때 성격이 있었을 거 아니야. 약간 좀 냉정하고 약간 그런 거? 그 좀 일적으로 좀 딱딱딱 하려는 거? 근데 제가 지금 그 약간 그런 성격을 닮아가더라고요. 그 신기하더라고. 그리고 양띵 언니가 띵서운 이야기 말해줬거든요. 제가 공개 연애 발표한 거 시기도 언니 나이랑 똑같대. 언니가 공개 발표한 연애 발표한 그 시기랑. 헉! 난 몰랐어. 언니가 갑자기 얘기하시는 거야. 그래서 응? 내가 미쳤다고 언니 따라하려고 공개 연애도 막 이렇게 시기 맞춰서 했겠어? 그건 아닌데 뭔가 언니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느낌이라 좋네요. 언니 발자취 따라가면 그대로 부자 되는 거 아님? 그러니까 좋다는 거임. <laughs> 부자로 또 밟으러 간다. 근데 신기한 게 저랑 양띵 언니만 닮은 게 아니라 다주, 양띵, 서넹 세 명 다 비슷해. 나는 셋이서 셋이 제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게 팔자주름 존나 똑같음. 나 여기서 안경 쓰면 다주 언니 닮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안경 쓰면은 양띵 혹은 다주 가능. 자, 다주로 변신해봄. 님들. 좀 약간 내렸어야 돼, 안경. 이렇게. 아, 다, 다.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양띵이라고요? 지금 다주 닮았는데? 서넹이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채팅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팔로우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멤버들 말투 따라하는 영상 개똑같다고? 멤버들 방송을 많이 보는 건 아닌데 진짜 안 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많이 들은 게 있으니까 잘 따라하는 거야. 디스코드를 맨날 들은 게 있으니까. 근데 요즘 따라라고 하면은 잘 못 따라. 옛날엔 잘 따라했는데 요즘은 따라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후추바 따라한 거 개똑같다고? 님들. 아니, 님들 그거 암? 이렇게 시작하던데? 님들 그거 암? 아니, 제가 잠시만요. 아, 됐다. 아니, 제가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어디 갔었거든요? 이렇게 턱 들고 해야 돼. 갔었는데 아니 글쎄 이걸 보고 안 살 수가 없었지 뭐야. 보여드릴까? 아이, 보고 가셔. 잠시만요.
아, 잘 안 뜯기네. 존나 한 이십 분 걸림 뜯는. 아, 잠깐만요. 아, 이게 너무 커가지고, 아니 저번 주에 이걸 봤는데 안 살 수가 없어가지고 질러버렸네. 뜯으면서 얘기 좀. 슈슉. 아, 됐다. 잠깐만요. 으, 으, 차. 봉 같은 거. 봉 같은 거 꺼내면서. 짜잔! 이게 뭐냐면요. 저번 주에 아니 레드벨벳, 레드벨벳 씨디가 앨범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샀지 뭐야? 존나 말 안 해줌. 진짜 안에 내용 절대 안 말해. 뭘 샀는데? 채팅창으로. 뭔데요? 아이, 기다려봐. 아, 이게 뭐냐면 이제 세로로 든 다음에, 아 가로로 든 다음에 저런 뭐가 들었게요. 존나 말 안 해주면서 말 안 해주면서 계속 뭐가 들었냐 맞추래 계속. 존나 그 뭐야 최현우도 최현우 씨도 못 맞춤 이건 진짜. 저도 속 터지는 중. 그리고 막 흔들다가 갑자기 자, 이거는 레드벨벳 씨디를 사면 주는, 끝까지 말 안 함. 뚜껑 딱 열다가 열고, 자, 레드벨벳 씨디를 사면 주는, 뚜껑 열 때도 레드벨벳 씨디를 사면 주더라고요. 뚜껑 내려놓고 세워, 세로로 세로로 세우고, 자, 레드벨벳 씨디를 샀더니 이걸 주더라고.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지 뭐야 하면서 쫙 꺼내. 이제 통만 꺼낸 거야. 안에 그 사진 같은 건 아직 안 펼친 거야. 말린 상태로 있어 또. 자, 누군지 저도 처음 보는데 이제 구멍 사이로 보면서 어? 제가 원하는 분이 나온 것 같아요 하면서 이제 이렇게 딱 뜯습니다. 이제 짜자잔 했는데 뜯는 순간에 손에 힘이 없는지 다시 말려 올라감. 폴라로이드 그 사진 존나 말려 올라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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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못 봄. 시청자들이 못 봄 또. 그러다가 다시 어휴, 어, 죄송합니다 하면서 짜잔 조이. 아, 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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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야. 와, 웬디 웬디짱. 다주 언니는 어떻게 하냐면 로아, 우리 로아 어떻게 하냐고요? 왜 우리 로아 버리지 마. 사랑해주라고. <laughs> 삼시 오빠 가능?
누가 주접이야? 전에 이씨 저런 새끼 저런. 여러분, 제가 그런 거지 말랬죠. 자, 쳐냅니다. 페트병 소리 잘 들림. 콜라 존나 마셔서. 아, 뭐 먹을까? 음, 님들 뭐 먹을까요? 아, 시킬 거 없다. 그냥 여기 먹어야겠다. 오토패시 게임 수고. 아, 근데 여기가 아 이게 새벽이라 마땅히 시킬 데가 없어서 시켜 먹은 거지 이게 어쩔 수가 없답니다. 근데 여기가 새벽치고는 맛이 괜찮아. 이렇게? 아, 약간 삼식 오빠는 옛날이랑 좀 바뀌었어요. 요즘은 어떤 말투냐면 좀 약간 금쪽이 말투로 좀 바뀌었어. 뭐 좀 삐딱한 말투로 바뀌지 않았어요? 좀 삐딱한 말투로 변했어. 말투가 좀 삐딱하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원래 그냥 말할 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좀 삐딱삐딱삐딱 되는 게 있음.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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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두둥둥둥 두둥둥둥 두둥둥 두둥둥둥둥 둥둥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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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둥둥둥.